다시 설명한다. 지난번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어, 조동사의 완료 표현, 즉, 자 봐. <clears throat> 조동사의 완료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번 했지만 조동사 다음에 have 피피의 형태, 이 형태를 우리가 조동사, 완료 조동사 라고 배웠지. 자, 그런데 이 완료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다 공통점이 뭐였어? 공통점이 전부 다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자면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can not have 피피. 자, 조동사 can 뒤에 조동사 can 그리고 not이 좀 특이하게 붙었어. 그리고 뒤에 have 피피가 나오게 되면 무슨 의미라고 했어? 무엇 무엇 이었을 리가 없다. 라는 과거에 뭐뭐였을 리가 없다 라는 의미의 과거의 표현이라고. 하나만 더 보자. 뭐 있었어? 되게 중요한 것. Should have 피피 있지. should, should have 피피는 무슨 의미였어? 역시 똑같이 과거에 대한 의미인데 어떤 의미라고? 무엇 무엇 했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안 했어. 그래서 아쉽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should have 피피였어. 조동사 can, 조동사 should 다음에 have 피피의 표현이 나오게 되면 과거에 무엇 무엇 어, 그 뭐뭐이었을 리가 없다 또는 should have 피피 과거에 뭐뭐 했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안 했다라고 지난번에 분명히 말했다. 기억해야 돼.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보라고. 알겠어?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보고 한번 보자. 오늘 시험에 나온 것이 여기서 알맞은 조동사의 표현을 써라. 이거 안 배운 거 낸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니들이 이런 것들을 이제 고등학교 이제 불과 한 이 개월 좀 더 뒤에 가면은 이거 공부하게 된다고. 근데 이거 시험 보게 된다고. 근데 이런 것들 모르면 안 된다고. 봐봐. 내용을 파악해야 돼. He 땡 have finished his writing in half an hour지. 자, 삼십 분 만에 글쓰기를, 그러니까 작문 숙제를 끝냈다란 뭐 끝내다란 말이 나왔고 뒤에는 it was a more than two thousand word essay. 야, 이천 단어 이상의 글쓰기였어 라는 거니까 이게 지금 이런 표현을 한 거는 무슨 의미야? 어, 굉장히 많은 분량이야 라고 했잖아. 많은 분량이야. 그 길이가 길단 말이야. 근데 앞에는 뭐가 나왔어? 삼십 분 만에 끝났다. 이상하잖아. 그 무슨 의미? 뭐가 돼야 돼? 삼십 분 만에 끝냈을 리가 없다가 돼야지. 응? 끝냈을 리가 없다. 자, 그럼 뭐가 있어? 뭐뭐이었을 리가 없다. 뭐뭐 했을 리가 없다.
했었을 리가 없다. 라는처럼 뭐가 나와야 돼? Cannot have 피피가 되는 거지. Cannot have 피피. 알겠니? Cannot have 피피. 뭐뭐 했었을 리가 없다. 라는 말이지. 야, 지금 이천 단어 이상 글쓰기 해야 되는데 삼십 분 만에 그 글쓰기를 끝냈을 리가 없다라고. 알겠어? 다음에 두 번째 봐. She hasn't received. 내 이메일을 아직 못 받았어. 그 다음에 I, 땡, have typed지. 자, typed. 자, 타이핑을 친 거야. 근데 뭘? The wrong email. 잘못된 이메일 주소를 쳤다란 말이잖아. 그러면 자, 얘가 지금 이메일을 못 받았어. 그 여자가. 그런데 내가 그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잘못된 이메일 주소를 쳤다란 말이야. 그럼 여기 뭐가 돼야 될까? 조동사의 피피에서 뭐가 돼야 될까? 아, 못 받았네. 걔가 이메일 못 받았네. 그러면 아, 내가 분명히 이메일 주소를 잘못 썼던 게 틀림없어. 잘못 썼던 게 틀림없어 라고 해서 뭐가 나와야 돼? Must have 피피잖아. Must have 피피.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자, 기억해 두라 그랬어. 뭐라고? Must have 피피. 어? Must have 피피는 무슨 의미야? 무엇 무엇 했었음에 틀림없다란 말이지. 그치? 그래서 가장 알맞은 must지. 다음에 my sweater가 shrank. 자, shrank는 어, shrank는 줄어들다. 그러니까 크기가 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자, 내 스웨터가 저기 빨래, 아, 뭐라고 하나? 세탁기, 세탁기 안에서 줄어들었어. 아쉽지? 슬프지? 그치? 그러면 I have sent it to a laundry shop. 자, 세탁소야. 세탁소에 그것, 그러니까 스웨터를 보내다란 말이 나왔잖아. 자, 그럼 지금 상태가 뭐예요? 얘가 워싱머신, 그냥 집에 있는 세탁기에 넣어서 돌렸더니만 스웨터가 줄어들었어. 못 입지? 큰일 났잖아. 아쉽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과거의 일을 후회해야지. 그치? 뭐가 돼야 돼? 내가 세탁소에 그거를 보내야 했었는데 실제로 안 보냈더니만 이 모양 이 꼴 됐다는 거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아까 나왔잖아. 뭐? Should have 피피. 뭐 뭐 했어야 되는데, 야, 세탁소에 보냈어야 했는데 아쉽다. 안 했네. 아쉬워. 라는 의미라고. 뭐가 돼야 돼? should가 나온다고. 알겠어? 다음에 price입니다. Cell phone, 휴대전화, 휴대전화죠. 휴대폰의 가격이 떨어졌어. 어, 좋네. 그치? I 땡 have bought it so early. 나 너무 굉장히 일찍 휴대폰을 샀다란 말이잖아. 그럼 뭐가 될까? 그래서 뭐가, 조동사 뭐가 들어갈까? 위에서. 아, 내가 너무 그렇게 사, 그, 휴대전화를 일찍 사지 말았어야 했는데가 되겠지. 어? 사지 말아, 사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까 나왔잖아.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야. 그럼 여기 다시 들어가면 뭘까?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실제로는 해버렸다란 말이잖아. 그럼 뭐가 돼?
Should not 되지. Should not. 알겠어? 내가 그것을 너무 일찍 사지 말았어야 했는데, 야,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과거에 떨어졌으니까 일찍 사지 말았어야 했는데, 알겠어? 오 번 보자. 내가 아이였을 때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가 땡, make me pancake. 내가 아침 식사로 팬케이크를 나한테 만들어, 만들다 란 말이잖아. 내가 어렸을 때니까. 자, 여기서 맞는 건 뭘까요? 뭐지? Would가 돼야지. 지난번에 나왔잖아. Would라고 하는 것은 뭐와 똑같다고? Used to와 똑같아. 뭐뭐 하곤 했었다. 과거의 습관. 그치? 뭐뭐 했, 하곤 했다. 지금은 안 하지만 과거에 엄마가 아침으로 팬케이크를 만들어 주곤 했다. 란 말이지. 맞아. 됐어. 이해됐어. 넘어가자. 그 다음에 틀리면 O, X 하는 거야. 언제야? 자, 봐봐. Should ask가 틀, 당연히 틀렸지. 봐봐. 뭐라고 했어? 네가 나한테 먼저 물어봐야 해 란 말이잖아. Before you used. 여기 시제 봐봐. 뭐가 나왔어? 과거가 나왔잖아. 네가 내 카메라를 사용, 과거에 사용하기 전에 나한테 먼저 물어봐야 돼. 이게 아니라 이미 사용했잖아. 얘는 사용했어. 과거에 이미 사용했어. 그러니까 물어보기, 이렇게 사용하기 전에 나한테 물어봤어야 했는데 말가 되겠지. 근데 왜 안 물어봤어? 이거잖아. 그치? 그럼 뭐가 돼야 돼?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안 했어. 뭐? Should have 피피. 그치? Should have asked 돼야지. 내가 나한테 물어봤어야 했는데 그거 사용하기 전에 말이야. 알겠어? 다음. <clears throat> 다음에는 뭐냐? 이거 칠, 어, 어, 칠 번이네. You may tell me. 자, 보자. 네가 나한테 말할지도 몰라 라고 나왔어. 자, 뭐를? Where you put your key. 네가 네 열쇠를 어디다가 두었는지를 나한테 말할지도 몰라. 지금 뭐 이제 곧 말한다는 말이야? 보세요. I, but I can't remember. 하지만 기억을 못하겠어. 자, 기억을 왜 못해? 기억을 못하는 것이 뭐 때문이지? 뭐야, 아, 뭐 때문이 아니라 기억을 못한다는 것은 과거에 말을 해줬는데 나한테 말을 안 했단 말이잖아. 그러니까 말했, 나한테 어디다가 네가 키를 뒀는지 말했을지도 모르는데 기억이 안 나, 지금 안 나는 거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May tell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May have 피피가 돼야지. May have told. May have told 또는 might have told가 된단 말이야. 나한테 말했을지도 모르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알겠어? 다음 넘어가. 다음에 이거 팔 번. 내 시계가 isn't, isn't in its usual place. 자, 보통 그 시계가 보통의 장소, 즉 원래 이, 늘 있던 그런 장소에 없어. Someone must move it. 누군가 그거를 옮겨야만 되니? 아니잖아. 원래 내가 두던 장소에 없어. 그럼 뭐가 돼야 돼? 어, 누군가 그것을 옮겼던 것 같아. 가 돼야지. 그럼 뭐가 must를 이용해서 뭐가 돼야지?
그것을 누군가가 과거에, 지금 없으니까 과거에 옮겼음에 틀림없다가 돼야지. 그럼 뭐가 돼야 돼? Must have pp. 뭐뭐 했어야만, 아, 뭐, 뭐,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라고 하는 must have pp, must have moved가 된단 말이야. Must have moved. 알겠어? 넘어가. 그 다음에 아, 구 번 His glasses. 안경이야. 안경이 다시 깨졌어. 야, 과거야. 이미 깨졌어. You should treat them carefully. 네가 안경들을 주, 신중하게 다뤄야 해. 야, 이미 깨졌는데 안경을 신중하게 지금, 다, 지금 다루면 뭐해? 아니지. 그럼 과거에 다뤘어야 했는데 네가 신중하게 다루지 않았으니까 깨진 거잖아, 다시. 그럼 뭐가 돼야 돼? 뭐뭐 했어야 했는데 뭐야? 해봐. Should have pp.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안 했다. 알겠어? Should have treated. Should have treated가 돼야지. 알겠어? 다음. 이건 맞아요. 네가 아, 그 남자가 식당을 여러 번 방문했었음에 틀림없다고. 그치? 자, 그 남자가 어떻게 알았어, 이거를? 어, 이거 많이 왔다, 많이 왔었나 보네. 어떻게 알았어? He never asks for a menu. 그 남자는 메뉴를 절대 요청하지 않아요. 메뉴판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많이 와봤으니까 할 거 아니야. Must have pp. 과거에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괜찮지? 이건 맞아. 십일 번 봐봐. 자, 지난번에 했던 것 used to에 대한 거야. 어법상 맞는 거 보자. 땡. 자, 뭐 있고 하지만 지금은 I don't do it. 더 이상 하지 않는데. 알겠니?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데. 그러면 옛날에 했었다가 돼야 되겠지. 다 보니까 그 used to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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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야. 자, 기억하지? 자, 뭐라 했어? 일 번은 뭐야? Used to, 어? I used to walking? 택도 없어. 이런 거 없어. 존재하지 않아. 알겠지? 자, 이거 맞, 맞으려면 뭐가 돼야 돼? I used to walk가 돼야 맞지. 알겠어? Used to walk my dog. Walk라고 하는 것은 산책시키다야. 내 개를 walk something. 누구누구를 산책시키다. 애완동물 같은 걸 산책시키다. 내 개를 산책시키곤 했다가 돼야 맞지. 이렇게 되면 틀리단 말이야. 이게, 이거 어딨어? Used to ing가 어딨어? 이번에 I was used to 부정사. 뭐였어? Be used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사용되었다. 택도 없어. I use 뭐야? Use dancing. 틀렸어. 없어 이런 거. 자, 중요한 거야. Be used to ing 나왔지. ing, ing, ing 뭐? 익숙하다, 익숙하다. 나는 농구를 하는데 익숙해. 알겠어? 아, be used to ing. 농구를 하는데 익숙해. 지금 익숙하다는 말이야, 지금. 지금은 더 이상 그러지 않아. 뭔 소리야. 현재도 익숙하, 익숙한데 지금은 아니라고? 아니야. 무슨 말이야. 이거지. I used to 부정사. Used to 부정사가 무슨 의미였어? Used to 부정사는요.
과거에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란 말이지. 뭐가 똑같아? would와 똑같잖아. 그치? 그러니까 과거에는 컴퓨터 게임을 하곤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해. 맞지? 오 번이라고. 알겠어? 알겠냐? 정신 차려라 얘들아. 알겠어? 십이 번. 어법상 그렇지 않은 것. 그 문제야. 아스피린. 자, 약이야, 약. 아스피린, 이제 뭐 두통약 이런 거. 아스피린은 is used to 부정사. 나왔지? be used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된다. 자, 열을 reduce, 줄이기 위해서 사용된다. 맞지? 이거 맞아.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야. 자, there used to be, 과거에 there, there be동사는 뭐뭇이 있다란 말이잖아. 과거에 버스가 있었어. 버스 정류장이 있었어. On the street, 이 거리에 과거에 있었다. 지금은 없다. 맞지? They used to 부정사. 얘들은 go jogging이야. go ing, ing 하러 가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조깅을 하러 갔었어. 과거에는 그랬다. 지금은 안 한다는 말이지. 맞아. Used to 부정사. Used to go 나왔잖아. 사 번에 is used to ing야. 무슨 의미야? ing, ing, 익숙하다. 익숙해. 그 다음에는 지금 익숙해. 뭐에? 어, studying all night. 밤새 공부하는 게 익숙하다고. To get a good result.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밤새 공부하는데 익숙하다. 맞지? 맞아. 오 번. Jane 또 나왔다. Is used to live. 이거 무슨 의미야? 살기 위해 사용된다. 제인은 한국에 살기 위해 사용돼? 아니지. 뭐가 틀렸어? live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얘가 미국인이지만 한국에 살, 사는 것에 익숙하다는 말이잖아. 오 번 틀렸어. 어? 누가 이렇게 live를 쓰냐. 말도 안 되잖아. 한국에 살기 위해 사용된다? 제인이 무슨 물건이야? 아니지. 잘 봐. 다음 페이지. 자, I think to work but now. 자, 하지만 지금은 이 패턴 익숙해져. 내가 지금은 버스 타고 다녀. 그럼 과거에는요? 버스 타고 안 다녔단 말이지. 뭐가 돼야 되지? 어, I used to 부정사. 말도 안 돼. Used to driving이 어딨어? I used to drive. 과거에는 직장에 운전해 갔지만 지금 버스 타란 말이 되잖아. 뭐가 돼야 돼? Used to 부정사가 돼야지. Used to 부정사. Used to 동사 원형. 알겠어? 뭐가 더 있어? 이거잖아. 이거랑 이거. 삼 번, 사 번. 어? 내가 과거에는 이 직장에 운전해서 갔지만 지금은 뭐라? 지금은 버스 타. 한스 나온다. 이 한스라는 애는 말이야. 영국에 살아 has lived니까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거야. 영국에서 일 년 동안 일 년 넘게 살았네. over니까. 그래서 he 땡 on the left입니다. 지금 다 보니까 운전하다란 말이야. 운전하다. 그러니까 on the left, 왼쪽에서 운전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오른쪽으로 도로가 도로에서 운전하잖아. 근데 어, 영국은 왼쪽에서 운전하거든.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운전하는 것에 일 년 넘게 살았으니까 익숙하겠지. 익숙하단 말이 된단 말이야. 뭐가 되지? Is used to driving 이제야지. 삼 번, 사 번 중에서 is used to ing, ing, 익숙하다, driving. 삼 번, 삼 번 정답이네.
알겠어? 알겠어? 잊지 마. 중요한 거야. 시험에 나온다고. 알겠지? 잊지 말고. 그래. 여기까지 하자.